네, 안녕하세요. 아이알 전문법인 마르키트의 박철순입니다. 자, 오늘도 어떤 시장에서 공시가 흘러나왔는지, 그리고 이 공시에 따라서 주가 흐름은 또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오늘 살펴볼 기업은요, 대보마그네틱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무상증자 공시가 흘러나왔기 때문에 과연 무상증자는 어떤 내용이고, 그리고 주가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주는지, 어, 매매 전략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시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요. 지금 대보마그네틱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당 한 주의 무상증자를 어, 결정했다라는 공시가 나와줬습니다. 자, 신주 배정 기준일은요, 십일월 칠일이고요. 상장 예정일은 역시나 다음 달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배정이 십일월 칠일 날 되고요. 그리고 실제 상장은 십일월 이십육일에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통주를 한 주 갖고 계신 분들은 역시나 한 주를 배정을 받는 거겠죠. 두 주를 갖고 계시면 두 주를 배정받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무상증자가 나온 이후에 오늘 대보마그네틱의 주가 흐름을 보면요. 일단 급등세가 나오다가 어, 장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씩 상승폭을 반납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고점 기준으로는 전일 대비해서 무려 이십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줬었는데요. 아쉽게도 지금은 이 퍼센트 내외의 상승세에서 지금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상증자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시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무상증자는요, 어, 말 그대로 무상으로, 어, 증자를 하는 내용입니다. 자, 유상증자와는 조금 반대 개념이죠. 자, 일단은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요, 신주를 발행하는 데 있어서 자금을 외부로부터 유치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삼자에게 받던, 또는, 어, 기존의 주주들한테 받던, 또는 일반 공모 방식으로 공개적으로 자금을 유치해서 신주를, 어, 배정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상증자는 어떤 자금을 받지 않고 회사 자체적으로 주식을 발행해서 주주들한테 제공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둘 다 일단은, 어, 증자라는 단어가 붙었기 때문에요. 자본금을 늘리는 방법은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자본은 자본금과 잉여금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즉, 자본금과 잉여금을 합친 게 더 큰 개념이 바로 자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모두 다 증자라는 단어가 붙었기 때문에 자본에 속해 있는 자본금을 늘리는 행위입니다. 자, 그런데 유상증자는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어, 공개 방식이던 일반 주주 공모 방식이던 또는 제삼자 배정이건, 어, 외부로부터 자금을 유치를 받아서 그에 따른 신주를 발행하고 그것들이 이제 배정을 해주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자본금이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무상증자도 마찬가지예요. 역시나 자본금을 늘려서 신주를 발행해서, 어, 제공을 해주는 건데, 자, 여기서, 어, 약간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자본금은 왜 둘 다 늘어났지? 자, 자본금은요, 자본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자본이 더 큰 개념이에요. 그래서 자본금을 늘려서 신주를 발행하는 것은 둘 다 동일하지만 유상증자는 외부로 유치를 하는 거고요. 무상증자는 회사 자체가 가지고 있던 잉여금을 자본금으로 위치만 바꿔서 자본금을 늘린 이후에 이걸 가지고 배정을 해주는 겁니다. 신주를 발행하는 거죠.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자본금은 둘 다 늘어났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더 위에 있는 개념인 자본은 변하지 않습니다. 무상증자의 경우는요. 유상증자는 변하죠. 유상증자는 변하지만 무상증자는 자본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자본금만 올라갈 뿐입니다. 가지고 있던 잉여금을 끌어와서 자본금은 늘리지만 결국 잉여금과 자본금을 합친 게 자본이기 때문에 밑에서만 자금이 왔다 갔다 한 거지 가장 큰 개념인 자본은, 회사의 자본은 어, 그대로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우리가 흔히 무상증자를 어, 증자나 감자들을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전체에서 유일하게 호재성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은 게 바로 무상증자입니다. 자, 일단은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좀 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유통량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사실 어, 거래량 증가 효과를 좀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회사가 자체적으로 잉여금을 끌어와서 자본금을 늘린 이후에 주식을 배정을 해주기 때문에 유통 주식수가 지금 만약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는 두 배로 늘겠죠. 한 주당 한 주를 배정을 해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유통 주식수가 많아지게 되면 어, 거래가 활성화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어, 일단은 지금 어, 주식수가 증가하게 되면요, 이런 주식의 가격 왜곡 현상이 많이 줄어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유통주식수가 많아지게 되면 가격 왜곡은 사실상 유통주식수가 적을 때보다는 훨씬 더 왜곡될 확률이 좀 많이 낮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장점도 가지고 있고요. 자, 거기다가 어, 일단은 재무 구조가 탄탄한 기업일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에서 자금을 유치해서 증자를 하고 그리고 신주를 발행해서 배정을 해주는 유상증자는 다릅니다. 내부에서 가지고 있던 잉여금을 가지고 신주를 발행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잉여금이 남아있다는 것은 그만큼 재무 상태가 확률적으로는 좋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재무적으로 탄탄한 어, 경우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왠지 개인 투자자 입장들에서는 어? 무상증자를 했네? 재무가 탄탄한가 보다 라는 기대감은 일단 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재무 상태를 조금 더 자세하게 당연히 보셔야겠지만 일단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무상증자를 실시했을 때는 투자자들로부터 기대감을 갖게 만든다는 것 자체도 상당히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로는 어, 일단은 권리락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에 또 어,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을 좀 더 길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뭐 아주 간단한 내용들은 아닌데 일단 기본적인 내용만 전달해 드릴게요. 자, 권리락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신주 배정이 십일월 칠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최소 이 거래일 전까지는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배정을 받기 위해서는요. 그래서 자, 일단은 권리락 이전에 권리락 이전에 개인 투자자들이 이 무상증자를 받기 위해서 권리락 이전에 매수세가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매수하지 않으면, 권리락 이전에 매수를 하지 않으면 어, 전혀 혜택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상증자 권리락 전에 수급이 몰릴 수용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사실 수급이 많이 몰렸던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오늘도 주가가 상당히 급등을 했었지만 일단 조금 어, 장 막판에 조금 많이 어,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전일 대비해서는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어, 권리락이 지났어요. 권리락 전에 매수를 하신 분들도 있고 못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실제 권리락이 되는 날 보겠습니다. 자, 일단 권리락 이후에는요, 주가가 발행수, 발행 주식수만큼, 왜냐면 신주를 발행해 주니까 발행하는 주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발행 주식수만큼 어, 전일보다 낮은 금액으로 주가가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르고 있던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어떤 다른 수급 주체들이 봤을 때는 어, 굉장히 가격이 어, 할인돼 있지 왜 이렇게 되게 저렴하게 느낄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순간적으로 주가가 할인된 것으로 보고 매수세가 또 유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권리락 이후에 주가가 할인되면서 어, 굉장히 지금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들어오는 매수세가 들어올 확률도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은 무상증자는 사실 호재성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겠지만 일단 무상증자가 나오면 대부분 단기적으로 수급이 붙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뭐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세부적인 어떤 재무적 상태라든지 또는 성장성을 고려하지 않고 중장기로 베팅하시기는 어렵습니다. 왜? 단기 수급이 몰렸다가 단기 수급이 다시 차익 물량이 나가면서 어, 수급이 줄어들게 되면 주가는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관심이 필요하지만 중장기로 베팅하실 때는 조금 더 회사의 기본적 분석이나 기술적 분석이 바탕이 돼야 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대보마그네틱은 뭐 지난번에도 몇 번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이었는데요. 일단은 이차전지 관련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탈철 기술로는 사실 국내 거의 뭐 일 위, 전 세계에서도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는 기술인데요. 어, 탈철 기술은 말 그대로 철을 뽑아내는 작업입니다. 자, 이차전지를 보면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이차전지에는 음극재와 양극재가 있는데요.
자, 이 중간에 막 철 성분이 껴있게 되면 중간에 이제, 어, 분리막이 있는데 분리막에서 화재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탈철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분야에서 상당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대보마그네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 방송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업 아이알 노트를 통해서 한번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왔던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자세한 내용들 다시 한번 유튜브로 여러분들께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장기적인 성장성에 대해서 약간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실적도 최근에 좀 괜찮아졌습니다. 일단은 어, 올해 벌써 일 분기와 이 분기 때 여전히 흑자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이 분기 때 소폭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일단 영업이익은 이미 작년 전체 영업이익을 상반기에 거의 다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당기순이익은 상반기 만에 작년 전체 당기순이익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일단 실적적으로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많이 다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확률도 충분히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은 다음에 제가 이번 주 내에 한번 대보마그네틱 어, 기업 아이알 노트 카테고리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대보마그네틱 공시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 무상증자는 기본적으로 어, 증권시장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중장기 베팅을 할 때는 이용하기가 좀 어렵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어, 이슈로 끝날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 어, 철저하게 중장기 베팅을 하시기 위해서는 기본적 분석이 전제가 돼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어, 염두에 두시고, 일단은 무상증자 자체는 호재성 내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추이 조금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대보마그네틱, 아, 대보마그네틱 어, 무상증자에 대한 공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공시들을 살펴보면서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어, 매매에 활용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공시 방송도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고요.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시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마르케티의 박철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